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오전에 영상 말고 오후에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영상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자, 미 원전주 연일 폭락했죠. 자, 실질적으로 뉴스케일 파워사가 엄청난 급락이 나왔다고 제가 어젯밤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어젯밤 영상을 오늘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폭락의 버블 공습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공습 경보 아시죠? 자, 공포가 엄습하고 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영향 없을까라는 타이틀로 이제 부정적인 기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세 신고가를 경신했던 대표주 바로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계속해서 보면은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장대양봉 나왔을 때 이날도 사실 최저점 31% 58,100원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 다음날 음봉 주고 살짝 주는 것 같지만 사실 마감할 때는 2% 약수익 주면서 다음날은 또 하락, 그 다음날도 하락인데 오늘 밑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 자, 그런데 오늘 실질적으로 5일선을 이탈했고요. 11선도 이탈할 것처럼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21선으로 이탈하면 정배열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그럴 일 없겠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조정 나올 수 있다. 조정 나오면 우리가 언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사주자라고 말씀을 분명 드렸고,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워낙 지금 현재 이슈나 모멘텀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계속 받쳐주기 때문에 그나마 조정이 여기서 끝나고 있는 거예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원자력 관련해서 바로 미국 원자력 관련주가 이틀 연속 급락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자, 차트를 잘 보세요. 자, 차트가 이렇게 횡보 끝에 몇 개월 동안 횡보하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모습이 매끄럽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다시 보세요. 하나, 둘, 셋. 4일 올려준 다음에 다시 횡보하면서 떨어질 것 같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장기전으로 보세요. 장기전으로 보는데 지금 매수나 매도할 타이밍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또 올라오니까 또 여기서 매수하고 있어. 고점에 물리고 싶으면 지금 사세요. 자, 그런데 한번 눌러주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확실히 눌러줄 수 있습니다. 왜죠? 지금 현재 불안합니다. 에이펙이 조금 있으면 열릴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는 게 뭐죠? 원전과 조선이에요. 이 원전하고 조선만큼은 우리나라에서 강력하게 관세 카드나 아니면 우리가 미국보다 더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는 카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우리가 생각했던 협상 카드가 들어갔는데 잘 되지 않았을 때에는 눌러버릴 수 있어요. 눌러 앉았다는 얘기가 뭐죠? 7만 원 이하로 다시 뚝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지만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날이었어요, 여러분들. 자, 최고 신고가 86,600원이 나오던 10월 16일. 자, 그런데 저가 장중에 58,100원까지 찍었어요. 찍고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근데 여러분, 그러면 이 갭이 얼마나 많이 차이나? 30%예요, 하루에. 자, 그리고 나서 다음날 다시 86,600원 갔던 주가가 금요일날 어떻게 됐어요? 다시 8% 넘게 빠졌어요. 빠지면서 밑꼬리 좀 달면서 저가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79,600원으로 5% 또 하락 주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월요일은 수익 주면서 마감했습니다.
자, 시가는 80,300원으로 출발했고요. 종가는 얼마? 2% 수익 주면서 81,200원으로 마감했고요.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오늘 차익 실현 매물 나올 거다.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당연히 겁을 먹고 매도하는 개인들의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아주 역력하게 매도세가 더 셌습니다. 장중에 무려 3%까지 고가 83,800원을 돌파했거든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자, 이거 뭐예요? 매수보다는 매도가 우위한 시장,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다. 자, 이런 차익 실현 매물이 계속 나올수록 주가는 이 저항을 맞고 떨어질 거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관망을 하셔야 돼요. 자, 결국은 여러분들 지금 변동성을 키우고 있는 이유는 뭐죠? 시장입니다. 자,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시장 자체가 지금 현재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뭐 4천 코스피 간다. 코스피 지수 연내 뭐 5천만 원, 5천도 돌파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가겠죠. 그러나 계속해서 변동성을 키우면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이면서 가는 모습이다. 결국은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실까가 수익에서 수익으로 직결되는 관건이죠. 제일 중요한 건 두산에너빌리티 장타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단타로 진입하셨다가는 이렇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물릴 수 있고, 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고점에 왜 사시냐는 표현을 제가 썼어요. 자, 86,600원에서 오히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눌러줄 거다라고 말하면서, 자, 비중 20, 30%라도 현금을 챙겨야 되는 시장이니까 여기서 한번 팔자. 85,000원 이상이 되면 이렇게 분할로 한번 매도하고 현금을 쥐고 있으면 다른 주도주를 잡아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아니면 6만원 이하에서 기준가를 정해드려서 사셔라 라는 표현을 제가 썼거든요. 한번 제가 어떻게 말했는지 지난 방송 잠깐 보실게요. 1900명 정도 보셨고 좋아요가 122명 나왔죠. 자, 한번 이 방송 잠깐만 아주 소름 돋도록 맞으니까 보세요. 라 그러면서 기준가를 아예 제시했어요. 제 영상 보신 분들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닌 거 아실 거고, 두산에너빌리티 김선영 치면 나올 거예요. 제가 항상 기준가를 뭘로 제시했어요? 6만원 이하가 오면 사주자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구간에서 6만원 구간이 없었어요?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 자, 이날, 이날, 자, 이날, 이날, 이날. 자, 분할로 매수하라고 했잖아. 20%씩 5번을 샀으면 6만원 이하에 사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매수가 6만원 이하 사셨으면 남들보다 더 낮은 가격에 샀으니까 수익도 클 수밖에 없죠. 항상 분할 매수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6만원 이하 제시했었고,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이날 6만원 이하로 떨어졌어요. 제 영상을 매일 보셨고 기준가를 정해드렸기 때문에 이날 이전에 이미 제 영상을 구독하신 분들은 또 6만원 이하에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자, 사신 분들 6만원을만 사셨더라도 86,600원, 8만원 찍었으니까 당연히 수익이죠. 그런데 막 이렇게 오를 때 7만원, 7만 5천원, 8만원에 사신 분들은 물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기준가를 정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 또 보세요.
제가 이 구간이 올 때 오늘 소통방에서 팔라고 했어요. 다 팔아라가 아니에요. 왜죠? 저도 10만 원 갈 거를 안다니까요. 10만 원 돌파할 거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내년 장기 투자해도 됐다. 내년까지도 라고 말을 했어요. 왜죠? 전 세계 트렌드가 AI고 AI 혁명이잖아요. AI를 빼놓고 뭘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AI는 데이터 센터를 필요로 하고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예요. 자, 일반 전력보다 9배 이상이 더 필요해요. 똑같은 사용량을 보일 때. 자, 그러면 적어도 얼마나 많은 전력이 필요하겠어요. 수요는 증가할 거고. 그리고 나서 뭐죠? 공급은 느리죠. 왜죠? SMR이라는 게 짓는 게 뭐 뚝딱 지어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장기 투자할 거기 때문에 분할 매도하라는 거예요. 장기 투자하는데 덮어두고 12만 원, 13만 원 간다고 기다렸더니 13만 원 못 가고 만약에 11만 원에 똑 떨어졌어. 아니면 12만 원. 여기서부터 다 팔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주구장창 이런 기간으로 죽이는 횡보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현재 정부는 어떻습니까? 신재생 에너지 장려하는 정책을 많이 합니다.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는 원전을 뭐라고 했습니까? 10년이 더 걸린다, 15년 걸린다 이런 기사도 제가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뭐라고 했어요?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를 대체하는 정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기사가 또 터져 나오거나 그런 발언이 나오면 주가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죠. 두 번째 뭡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른 것만큼 조정 주고 갈 수밖에 없어요. 미쳤다고 세력들이 여러분들 여기서 계속해서 사겠습니까? 장이 개미를 털어주고 눌러준 다음에 다시 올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분할 매도하셔라. 자, 20, 30%만 매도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비중 많으신 분은 40% 매도하고 그럼 현금으로 수익을 갖고 있으면 이 현금으로 뭐 하면 돼요? 시장이 급락이 어제처럼 나올 때 주도주를 잡아서 30, 40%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까 제가 상한가 종목도 보여드린 것처럼.
자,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저는 85,000원 넘어가면서 다시 분할 매도해라 라고 말을 했고, 이날 다시 6만원을 떨어졌으니까 다시 여기서 사셨겠죠. 그러면 분할로 매도하신 분들은 만약 6만원에 사셨으면 얼마를 챙긴 겁니까? 그리고 6만원에 또 샀단 말이에요. 그럼 물렸습니까? 안 물렸죠. 저 8만원 정도 79,000원에서 마무리가 됐으니까. 자, 이렇게 주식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 제가 항상 타점을 말씀드릴 때에도 자, 세력 신호를 보면서 말씀드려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는 거를 알고 대응을 하시고 있겠지만, 자, 그런데 계속해서 지금이라도 아쉬우니까 쫓아서 계속 사시는 거 안 된다. 기준가를 정해서 사자라는 거고, 자, 이 기준가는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장기적인 실적 목표가가 3분기 실적이 이제 나오죠. 10월 29일 날 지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 매출 증가했습니다. 약 14%로 예상하고 있어요. 자, 영업이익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유동성이 묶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 유동성이 뭐죠? 계속된 투자만 이어지고 있어요. 자, 현금이 워낙 부족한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런 반면에 리스크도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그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 영상 출발하기 전에 자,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자, 매매 기법이라던가 투자하시는 전략까지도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꼭 뉴스 정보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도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도움 되실 것 같다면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루만 해도 크게 변동성을 키웠고, 자, 상승이 신고가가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금요일날 눌러주는 모습이 나왔죠. 언제 진입하고 언제 팔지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자, 수익을 극대화하시려면 이제는 대응만이 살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10월 29일에 뭐 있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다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매출은 약 14% 상승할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상승할 겁니다. 그런데 항상 같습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요. 시장에서는 기대치라는 게 있죠. 이 기대치 컨센서스보다 상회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신고가가 나올 것이고, 자, 기대치보다 하회해요. 그러나 실적은 좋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치보다 밑돌면 주가도 급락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한화솔루션이 실적이 좋았습니다. 2분기가. 그런데 2분기 실적 전망, 실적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 높은 것보다 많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날 당시에 실적이 급락했습니다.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자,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기대하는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주가는 급등이 나올 거고, 기대하는 예상보다 좀 떨어지면요, 보합 또는 반응하지 않거나 많이 떨어지면은 다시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현재 기업의 현재 분석을 할 수 있는 게 PER과 뭐죠? PBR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가 보니까 PER 같은 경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다른 종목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현재 삼성전자가 10만 전자 돌파가 나왔었죠. 삼성전자가 5만 전자 하다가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삼성전자가 PER이 현재 15배예요. 15배 삼성전자가. 그리고 SK하이닉스 많이 올랐죠, 최근에. SK하이닉스도 현재 10배예요, PER이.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우리 원전주를 한번 같은 원전주를 볼까요? 자, 같은 섹터의 우리나라 대표주가 바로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PER이 4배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도 볼까요? 미국의 원전주 오클로는 37배예요. 자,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 현 시점의 PER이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는 181배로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PBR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BR도 다른 종목과 비교를 해보면 SK하이닉스가 3.69배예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1.6배, 그리고 한국전력은 0.65배 정도밖에 안 돼요. 자, 미래 성장 가치를 봐야 하니까 PBR은 그럴 수 있다고 치죠. 그런데 중요한 건 두산에너빌리티는 6.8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현재 주가가 굉장히 높은 수준인 건 분명하다라는 거. 자, 높은 3분기 실적이 나오겠지만, 자, 그런데 수주 실현 여부도 중요합니다. 자, 수주 실현 여부가 무슨 얘기죠? 자, 체코 원전 가스터빈 PPA 계약 등 뭐 주요 공시가 계속해서 주가 모멘텀으로 좌지우지할 수도 있겠지만 valuation 현재 부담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것들을 실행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죠? 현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재무제표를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현금이나 유동성이 제로인 회사예요. 자, 오히려 차입금이 굉장히 높아요. 자, 빌려온 돈이 너무 높기 때문에 현재 이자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회사채를 발행했었고 흥행을 했었죠. 자, 얼마를 2025년 6월에 회사채 발행하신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2024년 작년도에 2024년 8월 달이었죠. 8월 달에도 1,500억 회사채 발행을 했었어요. 자, 최근에도 발행을 했었고 계속해서 공모채 발행을 하고 있는데 주기가 계속 짧아지고 있죠. 자, 그만큼 자금이 많이 묶여있고 묶여있다기보다 묶여있는 자금조차 없어요. 자, 왜죠? 워낙 빚으로 현재 계속해서 차입금으로 운영을 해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회사채 발행을 계속해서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유상증자 카드입니다. 그리고 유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단행했던 그룹 중에 하나가 두산그룹이에요. 두산 로보틱스죠. 두산 로보틱스가 두산그룹의 1화에 들어와 있잖아요. 자회사잖아요. 자, 두산 로보틱스는 14번이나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결국은 우리가 이런 것도 염두하고 정보를 빠르게 빠르게 가지고서 치고 빠질 줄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전략을 말씀을 드리지만 방송은 실시간이 아니에요. 그죠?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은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지는 공개 방송은 맞지만 실제 녹화로 방송을 되다 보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정말 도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정보를 빠르게 가장 먼저 알고 싶고, 자, 세력 신호를 보고 대응을 하자. 그리고 말씀드린 전략으로 계속해서 여기서 제가 뭐라고 해서 85,000원에서 분할 매도. 자, 여기서 6만원 기준가 정해줘서 여기서 또 사고. 자, 이런 식으로 분할로 비중을 갖고 사고 팔고 하면 현금이 여러분들 묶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60%에서 한 50%로 10만원 돌파를 노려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야 부담 없이 장기 투자하실 수가 있다. 자, 이런 전략으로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010-8282-9819 제 번호이고요. 빠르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소통방 입장은 제가 7번으로 원래 봤는데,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이 얼마나 지금 많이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더 들어오신지를 제가 파악하고 더 집중적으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빠르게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아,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이시구나 라고 하고 순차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링크를 빠르게 일요일 저녁부터 드려가지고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구독자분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을 오픈한 거기 때문에 자, 구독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두산 남겨놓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실 분들은 혼자 하실 분들은 혼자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만 기억하세요. 지금 valuation 대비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는 건 맞다. 다른 종목들과 제가 견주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감안하고 분할로 진입하셔라. 기준가 정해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고가가 튀어나오는 자리에서 세력 신호가 발생하죠. 어떤 세력 신호? 털기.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은 분할로 매도해서 현금을 보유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4천을 돌파할 것처럼 보여지고 있고 많은 모건 스탠리도 그렇고 많은 외부 전문가들도 자, 미국조차도 우리나라 코스피가 4,500도 돌파할 수 있는 저력이 나오고 있다라고 많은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돌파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못 먹고 있다. 이건 문제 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실제 이렇게 높은 가격에서 쫓아 사신 분, 여기서 7만 원에 사셨거나 7만 5천에 사셨으면 그나마 양호하죠. 8만 6천 원인데 8만 원에 사신 분들은 현재도 물린 겁니다. 그죠? 손실 중이죠. 자, 그러면 이때부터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가격을 항상 정하고 들어가시고 목표가에서 일부 파는 전략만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고 여러분이 투자 심리에서 말리지가 않습니다. 자, 최근 주가 상승 폭이 큰 만큼 여러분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혼자 하지 말고 함께 대응하실 분은 위 번호로 두산 1하고 남겨놓으셔서 제가 무료 소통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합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투자는 순환매요. 주식시장은 순환매한다. 그 이야기는 뭐죠? 수급이 이동하면서 섹터별로 돌아가는데 지금 로봇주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찍을 때마다 추천했던 종목이 뭐였어요? 많은 로봇주들이 올라갔고 다 상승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자, 빈틈을 틈새 공략하자라고 말하면서 찍어들었던 종목이 바로 클로봇이었어요. 클로봇 가장 마지막에 출발했습니다. 자, 근데 클로봇 제가 추천가에서 25,000원 이하도 사셔라 라는 말씀을 실제 드렸어요. 자, 그런데 클로봇이란 종목이 제가 말씀드리고 난 시점, 이때 이 시점에 사라고 했어요. 9월 달에. 다른 종목도 이때부터 막 올라갔죠. 그런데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2만원 하던 주가가 46,900원을 찍어버렸어요. 자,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보성파워텍이란 종목도 추천드렸어요. 자, 항상 원전주 하나만 갖고 있으면 안 된다. 보성파워텍을 보셔라 라고 말했죠. 송전탑 만드는 회사죠. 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3,000원 하던 주가가 6,000원 가까이 올라갔어요. 자, 그리고 제가 오르비텍 추천드렸죠. 자, 이렇게 6,000원 하던 주가가 3,000원까지 떨어졌는데, 자, 원전 해체 종목이죠. 원전 해체 종목을 보셔라 라고 했는데 최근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보세요. 3,000원 바닥 찍고 나서 얼마까지 튀어 올라왔습니까? 바로 이 금액이에요. 4,000원까지 튀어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공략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고, 자, KR 시스템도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을 한번 보세요. 아까 10월 15일, 10월 14일 이렇게 영상 찍은 영상에 제가 이 KR 시스템이랑 그리고 오르베텍을 말씀드렸어요. 자, 그날이 이날이었거든요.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자, 결국은 여러분들 종목 선별하셔서 분산 투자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어느 종목, 어느 섹터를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 시장이 급등이 나올 때 움직이는 종목들은 보실 필요가 없다. 그건 주도주가 아닙니다. 시장이 급락이 나올 때 오르는 섹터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주도주 섹터가 됩니다. 자, 그 주도주가 최근에 보이고 있죠. 바로 바이오주가 굉장히 소외가 많이 됐고 많이 올라가지도 못했을 뿐더러 많이 급락이 나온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 주부터 뭐 있어요? ESMO 종양, 유럽 종양학회죠. 그리고 또 AHA가 있어요. 이게 뭐죠? 미국 심장학회입니다.
이런 바이오 제약 쪽에 굵직굵직한 엄청난 전 세계 글로벌 학회들이 열릴 겁니다. 거기에서 신약을 발표하는 기업들이 나오고 우리나라에서도 면밀하게 이제는 보셔야 되는 종목들, 바닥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발표할 계획이 있는 이미 들어와 있어요. 리스트에 그 종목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2분이면 됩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인데요. 이 차트예요. 자, 이 종목은 단순한 뉴스가 나온 게 아니에요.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에요. 자, 2020년, 21년 주가가 수직으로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시죠? 당시에 이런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을 수익 낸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2200%가 올라갔었고요. 자, 실질적으로 역전 계좌를 달성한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자, 결국 이건 공식이에요. 바로 세계 최초 기술이라는 거. 그리고 특히 바이오주는 임상지연으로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임상의 3상 이야기가 나오고, 자, FDA 승인 임박 이야기가 나오면 결과는 다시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자, 다시 임상 3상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자, 결국은 여러분들 세계 최초의 기술, 그리고 FDA 승인 임박, 임상 3상, 자, 그리고 상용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결과는 바이오주는 폭등으로 귀결된다라는 걸 아시고, 자, 근데 결국은 이런 종목들 세력들은 이미 가지고 놀고 있다. 자, 결국은 우리는 무슨 싸움이죠? 정보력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 구독자분에게 이 종목을 공개할 건데, 자, 수익을 챙겨가는 건 여러분들이 선택은 자유죠. 그리고 요청하신 분들에 대해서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릴 거기 때문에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나 구독했어 라는 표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했어 라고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아, 구독을 하신 분이구나, 우리의 구독자구나 라고 하고, 제가 여러분께 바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수 가능한 범위, 자, 매도 타점, 목표가죠. 그리고 정확히 손절가도 문자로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과 그리고 정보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타이밍이 왔을 때 망설이면 놓친다라는 거, 지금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이미 드릴 준비를 마쳤고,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문자로 싸드릴 건데, 정확한 타이밍에서 2, 3일 지나서 순차적으로 문자로 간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끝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마지막으로 들으세요. 자, 목표가가 10만원 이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흐름 굉장히 좋다. 자, 그리고 현재 실적 전망도 좋게 나올 거다. 그런데 수주가 지속되고서 수주가 실현되려면 자금이 필요한 건 사실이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수주 실현 실패나 지연이 나오면 다시 급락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고 있죠. 철강, 특수, 금속, 부품 가격 이런 것들이 상승하거나 운송비가 급등하면 비용의 부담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나오면 급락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유동성 부담이 굉장히 큰 기업이다라는 거를 아시고, 자, 그래도 저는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갈 거지만 분명한 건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주식을 100% 알 수가 있다면 고점에서 팔고 저점 바닥에서 사면 되는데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자, 고점에서 팔려고 했다가 물려버리는 겁니다. 자, 욕심을 좀 덜어놓고 분할 매도하면서, 자, 조정 나오면 분할 매수하고 다른 종목 주도주를 잡아서 분산 투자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제가 여기서 전량 매도 아니죠. 자, 그래서 제가 함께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함께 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셔서 제가 드리는 소통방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장기 투자하시면 돼요. 자, 원전 섹터는 내년까지도 갈 수밖에 없다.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다 팔지 말고 우리가 신고가가 나오거나 어떤 기준점에서 팔아주고 다시 떨어지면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계속해서 30%는 비중 중에서 30%는 뭐죠? 매수 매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70%에서 60%에서 70%는 뭐죠? 다시 한번 level up 되는 10만 원 이상 돌파를 기다려보자. 왜 30%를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야 될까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계좌에 현금을 돌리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왔는데 만약에 못 팔았어. 이 우리가 정하는 목표가 10만 원을 찍지 못하고 내려오고 조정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 또 사줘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70% 비중을 남겨두라 이 얘기는 이번 연도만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더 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말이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혼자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이 굉장히 좋지만 코스피는 계속 연일 올라가는데 코스닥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르는 종목만 오르는 시장이에요. 자, 이런 시장에서 단타로, 자, 오늘 상한가 가는 종목도 굉장히 많았죠. 자, 제가 예전에 1승이란 종목 추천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1승. 아마 두산 에너빌리티를 저를 구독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자, 4,500원 정말, 정말 지지부진했어요. 겁나게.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이런 소리까지 들었는데 결국은 2개월 반 지나고 나서 현재 얼마 갔는 줄 아세요? 1승이라는 종목이 현재 지금 8,000원을 돌파하고 10,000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사라고 했어요. 4,000원대에서 10,000원 찍고 나서 다시 double bottom 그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1승 호재 많죠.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많습니다. 깔리고 깔렸다. 그래서 일부 수익 줄 때마다 이런 고점에서는 팔아주고 다른 종목 사거나 조정 나오면 또 사주고 이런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 많다. 일단은 제가 항상 늘 여러분께 원금을 계속 회복을 목적으로 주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아니면 원금 이하인 분들도 많고 시장이 올라와도 내 계좌는 계속해서 파란 부르신 분들이 많은데, 자, 굉장히 장기 투자에 대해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워렌 버핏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사실 3년, 5년이 묶여 있거나 그 이상 1, 2년이 묶여 있고 묻어두고선 주식 계좌를 안 볼 자신이 있습니까? 자, 시장이 막 급락이 나왔대요. 오늘 금리 인상이 됐대. 뭐 미국에서 어떻게 뭐 고용금리가 올라갔대. 뭐 어쩌네 이러면서 시장이 막 패닉이 나와요. 자, 그러면 웬만한 종목도 다 떨어지죠. 또 때 아닌 코로나가 터졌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게 한 1년에 꼭 두세 번이 폭탄이 떨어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안 까고 그냥 덮어주실 자신 있어요? 막 우리 코로나 때도 여러분들 주식해 보신 분들은 알지만 서킷 브레이커가 하루에 막 몇 번씩 막 발동이 됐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절반이라도 건지려고 매도가 많이 나가 손절이 많이 나갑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이런 종목들도 다 여러분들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 떨어질 때마다 기준 이하에서 분할로 차분히 매수하고,
정말 이게 가치주고 성장주라면 오르겠죠. 우상향하겠죠. 그러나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라는 게 이렇게 수직 상승한다는 게 아니에요. 자, 말 그대로 우상향이 이거예요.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면서. 자, 그럼 이런 구간에는 분할 매수고, 이렇게 올라오고 신고가가 나올 때는 어떤 자리에서는 좀 분할로 매도하면서, 자, 여기만 또 몰빵해서 사지 말고 다른 종목 주도주에 투자를 하면서 여기서 수익이 나고 여기서 수익이 나고 수익 줄 때마다 현금 챙겨서 시장이 패닉이 오거나 폭락이 오면 다시 이 현금으로 기회를 노리고 이래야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제 말이 좀 이해가 되시고 위 소통방으로 입장하시고요. 자, 숫자 7번 남겨놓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도주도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앞으로도 공개를 할 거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